그러면 저도 되게 떨리는 마음에 왔는데 여러분들 오죽하시겠어요. 나는 심장이 떨어질 것 같다. 받으시면 돼요. 떨어지면 받으시면 되고요. 난 미치겠다. 진정하시면 돼요. 그런 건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난 정말 어렵게 왔다. 어렵게, 진짜 이 자리 너무, 힘- 난 거의 불가능을 가능케 하고 왔다. 정말로, 예. 안 되죠. 다 그래요. 남편 있고, 남자친구 다 버리고 왔어요, 여기 지금. 여기 있으면 안 되는 사람들이 태반이에요, 여기. 네, 안 되는데, 어때, 왜 안 되죠? 일 때문에, 여기는 아마 세계 평화도 다 버린 사람들이에요. 일 갖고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일적인 거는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또 뒤에요. 네? 대구에서요. 사투리 보니까 대구네요. 네. 대구에서 왔으니까 대단히 힘든 것이다. 여기 지금 다 콧방 외국에서 오신 분들 계세요. 여기 아프리카, 아프리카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프리카. 아, 브라질. 어디? 독일에서 왔습니다. 이 정도는 돼야죠. 아. 깐다슈다, 인사말 독일어로. 이히베르슈, 나도 알겠다, 그거는. 아, 그럼 일단은 독일이 압도적이네. 더 없죠? 독일 이상. 예, 예, 예. 아, 아, 머리 넘긴 거 있습니까? 아, 순간, 딱! 머리를 이렇게 넘기면 되잖아요. 머리를 이렇게 넘기면 처음 봤어요, 여자가. 가르마 가운데를 타. 아, 깜짝 놀랐습니다. 예, 예. 아, 좋아요. 독일 나오세요. 네. 지창욱 씨와 기념 촬영하실게요. 제가 그 정도 능력은 됩니다. 예, 예. 빨리 나오세요. 아, 지창욱 씨. 지창욱 씨가 거꾸로 있네요. 예, 예. 아, 알아, 알아요. 자, 자, 기념 촬영. 가까이 와주세요. 지창욱 씨 힘드시니까. 예. 예, 들어주세요. 예, 빨리. 빨리 찍으세요. 뭐 하세요? 빨리 찍으세요. 예. 지창욱 씨예요. 빨리. 예. 예, 빨리. 기념 촬영. 네. 네. 감사합니다. 이거 갖고 가시면 됩니다. 예, 예. 아, 그리고 이거는, 이거 이게 선물 세트예요. 지창욱 씨가 좋아하는 빨간 양말. 보세요. 얼마나 귀여워요. 네. 여기 선물로 드립니다. 아, 네.
왜 전문 엠씨인지 알겠죠? 네. 아, 잘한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예, 예. 별짓을 다 합니다. 먹고 살라고. 아, 저도 방송인입니다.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방송 얘기도 하기 싫어. 아, 저희 부모님도 포기하셨어요. 네, 방송으로는 못 떴는데 한 십 년 했거든요. 그래서 뭐, 고향 가는 프로그램들 있잖아요. 그거, <laughs> 역시, 얘기도 하지 마, 이제. 지겨워 죽겠어, 아주. 그리고 뭐, 그것도 안 돼서 드라마도 많이 나왔어요. 빛과 그림자에서 그 최종회 때 안재욱 씨한테 선물 주던 그 대상, 예, 대상 주던 진행자 저예요. 네, 그 엠씨가 저고, 빛과 그림자 말고 미스코리아 때 서울 예선 때 이현이 수영복 갈 때 참가번호 오 번. 예, 그거, 그거 저예요. <laughs> 얼굴 오 초 나오더라. 내내 목소리만 나오고, 어찌됐든 연예인 많습니다. 내 팬미팅은 언제 하는 거니? 회원이 세 명인데 싸우고 있어. 네가 회장하라고. 아무도 회장 안 해. 내가 용돈 주고 있어, 계속. <laughs> 회원들. 어찌됐든 너무 부럽습니다, 지창욱 씨. 어, 어찌, 어찌됐든 이렇게 많은 팬들이 있다는 건요, 책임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이 자리는 지창욱 씨의 어떤 무대라기보다는 여러분과 소통하고 함께하고 추억을 나누는 가족 같은 행사입니다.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가족이 너무 많아? 몇 쯤 줬으면 좋겠어, 저한테. 응? 저 힘드시면 저 팬클럽 넘어오시면 됩니다. 네, 드림엠씨 초상권 없어요. 네, 아무도 핸드폰 안 드네. <laughs> 뭐 이 정도 얘기하면 딱 들려고 해야 되잖아. 다들 표정이 어, 어 죄송합니다. 파편이. 아, 제 파편이 어, 되게 위험할 수 있어요. 황사보다 더 위험하긴 해. 어, 죄송해요. 제가 닦아드릴게요. 아, 아, 예, 예. 왜 이래? 네. 어, 독일에서도 왔지만 사실은 다양한 그 연령층이 저는 좀 보여요. 어, <laughs> 다양한 연령층. 이런 말씀 드리기 원하는데, 음, 이십 대, 그래. 아, 그 나이 때는 뭐, 아, 삼십 대네? 어, 그래. 사십 대는 뭐죠? 애들은 어떻게 하고, 혹시 애 대신 왔다고 얘기하실 건 아니겠죠? 혼자 오던데, 드레스 입고. 자, 좋습니다. 나는, <laughs> 어, 괜찮아요. 오늘만큼은 팬으로서 부끄럽게 없지 않습니까? 그럼요. 나는 나이가 제일 많다.
선물 걸려 있습니다. 어, 그럼요. 맞고 싶다 나왔습니다. 일단 일 등이에요. 맞고 싶다. 예. 자, 다음. 없으면 오, 사, 삼, 이. 있어요. 몇 살입니까?
오십오.
오십오! We are the champion, my friend. We. 난 정말, 그, 사실은 나이는 숫자라는 얘기 하잖아요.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저도 사십 대가 들었으니까 허리가 아프기 시작하는데, 정말, 어, 저 사십이에요. 십 년 했다니까요. 아직 못 떴어요. 근데 사십 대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되게 힘든데, 오십 대라면 저희 존경해야 됩니다. 따뜻한 박수로. 아, 그 브로마이드밖에 없나 남은 거? 저희 오십오 세를 위해서 다섯, 오십오 개의 촛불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촛불을, 예, 예. 예, 가지러 가셨습니다. 예. 나오시죠? 나 정말 궁금해서, 아, 이거, 예. 지창욱 씨가 좋아한다는 빨간색 양, 양말. 예, 지창욱 씨는 빨간색 아니면 안 신어요. 아, 저는 팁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지창욱 씨가 좋아하는 초록색 손수건. 그린을 사랑하세요. 그건 지창욱 씨가 좋아하는 치약칫솔. 꼭 닦으세요. 그 정도로 자기관리가 철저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이게 정말 누님에게 작은 선물일 수 있지만 이거는 지창욱 씨가 직접 고른 선물들이기 때문에 조사된 건 아니에요. 네, 모르겠어요. 잘. 근데 어찌됐든 이성 오늘 너무 이쁘세요. 누구한테, 누구한테 그렇게 잘 보이시려고요?
진짜
그래야죠. 누구랑 같이 오셨어요?
혼자 왔습니다.
박수가 필요해요. 혼자 와도 전혀 어색하지 않죠.
네.
우리는 다 같이 한 사람을 사랑하니까요. 그럼요. 너무 보기 좋아요. 그 남편도 그 사실을.
네, 알고 있습니다.
어, 뭐, 남편분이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저는. 어, 어디서 사시는데 여기까지?
시흥에서 살고 있습니다.
시흥에서 여기까지 오셨어요. 어, 알겠습니다. 아이, 슬아이 자녀분은요?
지금 서른 살, 스물여섯 살.
실례지만 딸인가요, 아들인가요?
둘 다 아들입니다.
그렇게 사랑스러운 아들 둘이 있는데 지창욱을 보기 위해서 아들은 대체 어디 있나요? 대체 아들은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나요?
지금 하나는 회사원이고 하나는 이제 대학생 사 학년.
어, 네.
이제 질투를 오늘 드디어 하고 있더라고요.
집에서, 혹시 집에 지창욱 씨의 포스터가 혹시, 난 이런 말 하기, 약간 그 나이 때 포스터 걸기 좀 어려울 텐데, 혹시나 궁금해서 포스터가 있으신가요?
아니, 출력했죠. 이제 아들한테 부탁해서.
빨리 포스터 갖다 줘, 빨리. 출력한대잖아. 빨리, 포스터 빨리 갖다 줘. 포스터 줘야 돼, 여기는. 출력을 한대잖아. 칼라가 아니라 흑백을. 칼라로, 종이에다가, 칼라로 해가지고 붙여가지고, 그 있잖아요, 모자이크. 코 뽑고, 눈 뽑고, <laughs> 머리 뽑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벽에다 다 걸어놓은 거지 뭐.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포스터 드릴 테니까, 보시면서 아침에 일어날 때 제일 먼저 눈 뜰 때 위치에 붙여주세요. 네. 남편도 혈압 오르게. <laughs> 자, 자, 좋습니다. 포스터를 선물로 드릴게요. 여기 같이 박수 한번 주세요.